大家好,我是胖胖老师. 안녕하세요, 팡팡쌤입니다. 중국어발음 팡팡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복운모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. 복은 중복하다. 같은 것을 두 번 쓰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본 운모들끼리 결합하는 거예요. 복운모 중에서 아, 오, 으와 관련된 것만 봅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자, 지난 시간에 기본 운모 여섯 개를 배웠어요. 일성 넣어서 한 번씩 읽어봅니다. 아, 오, 으, 이, 우, 유. 단독으로 쓸 때 앞에 세 개는 변함이 없었고 이, 우, 유는 이렇게 썼던 거 기억나시죠? 이제 이것을 바탕으로 운모들끼리 붙여서 팡팡 토실토실하게 살찌워 봅시다. 먼저 아와 결합하는 운모들을 볼게요. 아와 이, 성조를 넣어야 하는데 둘 다 운모네요. 어, 그러면 어디에 써야 될까요? 규칙이 있어요. 이 순서상 앞에 있는 운모에 성조를 표기하면 됩니다. 그럼 아 위에 소리도 조금 더 크게 내요. 일성으로 I, I. 그 다음 이거를 그대로 아, 오 다 읽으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에서 앞소리만 발음합니다. 성조는 아 위에 표시하고 읽어요. 아우, 아우. 잘 기억하라고 일 성부터 사 성까지 한번 해볼게요. 읽어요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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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그 다음 거 에는 우리말의 니은 받침이에요. 이 은 소리는 중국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콧소리입니다. 운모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성조는 당연히 여기에 써야겠죠. 읽어요. 안, 안. 그 다음 거 엔지는 우리말의 이응 받침이에요. 이것도 역시 콧소리니까 성조는 당연히 여기에. 읽어요. 앙, 앙. 자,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. I, 아우, 안, 엉. 잘했어요.
그 다음 오랑 결합하는 운모 두 개 볼게요. 오의 뒷소리 어와 우 합쳐서 읽고 성조는 순서상 여기에 표시하겠죠. 읽어요. 어우, 어우. 사성까지 가봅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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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그 다음 앞소리 오와 엔지 이응 받침 합쳐서 읽어요. 옹, 옹. 이 두 개 다시 읽어봅니다. 어우, 옹. 잘했어요. 그 다음 으어와 결합하는 운모 볼게요. 근데 이건 다른 운모랑 붙으면 에 소리가 나요. 성조는 이보다 앞에 있으니까 여기에 읽어요. A, A. 사성까지 해볼게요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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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그 다음 뒤에 니은 받침이 있죠. 이건 콧소리니까 운모가 하나만 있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원래 발음 나옵니다. 으어의 니은 받침. 자, 이거 할 때 입모양은 으로 하면서 소리는 언 하면 쉬워요. 읽어요. 안, 안. 그 다음 이응 받침 마찬가지예요. 입모양은 으로, 소리는 엉. 읽어요. 엉, 엉. 그 다음 R이 있다면 R처럼 혀를 굴리라는 뜻이에요. 읽어요. R, R. 자, 다시 한번 처음부터 읽어봅니다. A, N, 엉, R. 잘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배운 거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. I, O, N, eng, O, ong, A, N, eng, R. 아시겠죠? 오늘은 아, 오, 으의 복운모를 살펴봤어요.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今天就到这儿. 또 만나요. 再见.